여러분, 테슬라가 드디어 로보택시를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목표 주가가 무려 오백 달러까지 거론되고 있다는데 무슨 일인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일. 로보택시 출시 소식. 지난 유월 이십삼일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서 테슬라가 자율주행 택시, 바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공식 출시했습니다. 초기에는 모델 Y 차량 열 대에서 스무 대로 제한된 구역에서만 운행 중인데요. 요금은 사 점 이 달러. 아직은 소수의 인플루언서와 일반인 대상으로 시범 서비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주가 반응. 이 소식에 테슬라 주가는 하루 만에 팔 퍼센트 넘게 급등, 삼백사십팔 달러를 돌파했고 시가총액도 일조 천이백억 달러를 넘어섰어요. 삼. 목표가 오백 달러 외. 미국 웨드부시 증권의 댄 아이브스 같은 테슬라 강세론자들은 로보택시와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가 테슬라의 미래를 바꿀 것이라며 목표 주가를 오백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심지어 십이에서 십팔 개월 내 시가총액 이조 달러도 가능하다고 전망했죠. 사. 시장의 다양한 평가. 하지만 모든 전문가가 낙관적인 건 아니에요. 유비에스 등 일부 증권사는 이미 기대가 주가에 반영됐다며 목표가를 이백십오 달러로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목표가는 약 이백구십 달러 수준입니다. 오. 결론. 테슬라의 로보택시 출시는 자율주행 시장의 게임 체인저. 하지만 상용화 확대, 규제, 경쟁사와의 기술 격차 등 앞으로 넘어야 할 산도 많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테슬라 과연 오백 달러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